오늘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묵상집을 통해서 이사야 41장 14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아멘. 오늘 우리는 주님이 우리 각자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봅시다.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자, 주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듯 합니다. 나 곧 너의 하나님이 너를 돕는 것은 단지 작은 일일 뿐이다. 내가 과거에 했던 일을 생각해보라. 그때 나는 너를 내 피로 값주고 샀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를 돕지 않겠니? 나는 너를 위해 죽었다. 이처럼 너를 위해 큰 일도 행했는데 더 작은 일을 왜 행하지 않겠느냐? 너를 도우리라. 그것은 내가 너를 위해 할 일 중 가장 작은 일이다. 나는 이미 많은 일을 했다. 그러나 앞으로 더 많은 일을 행할 것이다. 창세전에 너를 택했다. 너를 위해 언약을 세웠다. 너를 위해 영광을 버리고 사람이 되었다. 너를 위해 내 목숨을 버렸다. 내가 이 모든 일을 행했다면 지금 나는 너를 확실하게 도울 것이다. 너를 돕는 데 있어서 내가 너를 위해 이미 준비해 둔 것을 주리라. 만일 너가 1000번의 필요를 갖고 있다면 1000번 도와주리라. 그런데도 내가 주려고 준비한 것과 비교하면 너는 별로 구하지 않고 있다. 너는 필요한 것이 많다고 생각하겠지만 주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과연 도와줄까? 걱정하지 말라. 만일 너의 집 창고 문 앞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개미가 있다면 그에게 한 줌의 밀을 준다고 망하지는 않을 것이다. 너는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는 나의 창고 문 앞에 서 있는 작은 벌레에 불과하다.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성도여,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전능하심보다 더 큰 힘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까? 성부 안에 있는 것보다 더 큰 지혜, 성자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보다 더 큰 사랑, 그리고 성령의 권능보다 더 큰 능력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까? 그대의 비어있는 주전자를 이리 가져오십시오. 이 샘은 그것을 확실하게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서두르십시오. 그대의 궁핍함, 그대의 공허함, 고뇌, 필요들을 다 모아 이리 가져오십시오. 그대는 그 외에 무엇을 더 바라는 것입니까? 성도여, 이 안에 그대의 힘이 있음을 아십시오. 영원한 하나님이 그대의 돕는 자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참으로 도와주리라. 아멘. 우리의 창조자이시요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삼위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과 능력만을 온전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의지하고 우리의 필요를 감사함으로 간구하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돌보시는 주님께 모든 염려를 맡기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도록 허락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